상업 공간에서 이제는 화장실은 매우 중요한 공간이 되었고 특히 카페나 베이커리, 주점이나 칵테일바 등은 화장실 인테리어에 많은 공을 들인다. 그래서 직접 인테리어를 한 화장실 인테리어 사진과 마음에 남아 촬영해 두었던 다른 상업공간 화장실 사진을 간단한 설명과 함께 소개한다. 이번 회는 강릉의 한 카페 화장실 인테리어 사진이다. 이 화장실은 타일과 합판의 조합이다. 직접 시공을 했는데 앤틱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합판을 착색하고 타일의 줄눈도 짙은 회색으로 해서 톤 다운을 시켰다. 틀이 없는 거울과 역시 단순한 소켓만 있는 알전구로 군더더기를 없앴다. 거울은 선반 안쪽에 설치하고 하부는 화장실 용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부장을 만들고 문을 달았다. 수납장을 만들기에는 공간이 좁은 남자 화장실은 좌측벽에 좁은 선반을 만들어 휴지를 올려놓을 수 있도록 했다. 화장실 코너에 돌출간 콘크리트도 합판으로 감싸서 천정과 합판벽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했다. 합판과 타일과 거울과 조명의 조화로 차별화된 화장실이 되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